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80페이지 연습도면 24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새 문서 부품 2D 스케치 클릭을 하고 평면도를 선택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작업이겠죠. 평면도 클릭을 하고 view cube 회전하고 그 다음에 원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원 1개 그리고 원 2개, 치수 가장 큰 원 20, 가장 작은 원 크기, 지름값 10, 그 다음 3D 모형 돌출, 영역 선택하고 최대 높이 20, 엔터. 그 다음 평면도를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하셔도 되고 또는 이 아래쪽 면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해도 되겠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view cube의 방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평면도를 보면서 진행을 할게요. 형상투영으로 모서리선 얻어오고 이 모서리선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F7번 단면 보고 직선 클릭, 클릭, 클릭. 불완전 상태의 스케치는 끝점을 드래그를 하면 상태를 파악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접선 구속 조건으로 원과 선, 그 다음 치수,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선까지의 거리가 20이죠. 그 다음 3D 모형 돌출. 헷갈리니까 view cube의 방향 제대로 해놓고 형상이 보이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또 헷갈리겠죠. F7번 형상 보고 다시 돌출, 영역 선택하고 방향 지정하고 거리값 10, 그리고 접합 확인. 이 위에 일부분을 잘라내겠습니다. 위쪽 면 선택하고 스케치, 형상 투영으로 모서리 선들 얻어오고 그 다음에 직선, 직선 한 개, 또 직선 한 개, 치수, 선과 이 선의 거리는 5. 이 선을 중앙으로 위치시키기 위해서 원의 중심, 그리고 이 선과의 거리를 이 5 매개 변수 입력하고 나누기 2, 엔터. 그러면 2.5로 중앙에 위치를 시킬 수가 있겠죠. 3D 모형 돌출, 영역 선택하고 잘라내기, 그리고 거리값 5, 확인. 그리고 모따기, 거리값 1, 위쪽에 있는 모서리 클릭, 확인. 그리고 못깎기, 반지름 7, 모서리선, 모서리선, 그리고 확인. 검토해 보겠습니다. View, 숨겨진 모서리로 음영 처리, 정면도, 그리고 우측면도, 평면도. 네, 완벽합니다. 컨트롤 S 저장. 연습도면 24-1 저장. 새 문서 부품.ipt. 우측면도 스케치하겠습니다. 그 다음 직사각형, 치수 30, 높이 4 더하기 13이겠죠. 확인. 그리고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 한 개, 여기도 원 한 개. 크기 동일합니다. 동일 구속 조건으로 원과 원. 불필요한 부분 자르고 자르고. 그 다음 치수. 반지름값 5.5. 그 다음 원. 여기도 원, 여기도 원. 치수. 작은 원 지름값 4. 동일 구속 조건으로 원과 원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돌출. 돌출하고자 하는 영역 선택을 해서 돌출을 진행을 하는데 그 거리값은 4. 엔터. 그 다음 평면도 스케치, view cube 회전시켜 놓고 형상투영으로 모서리선 얻어오는데 이렇게 약간 비튼 다음에 이 아래쪽에 있는 모서리선 직선 하나를 이렇게 투영을 시키는 게 더욱더 좋겠죠. 그 다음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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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 중간점. 그리고 일부분 잘라내고 치수, 원의 크기는 5, 이 선의 길이는 20.
그 다음 3D 모형 돌출 영역 선택을 하고 그 거리값 4 확인. 다음 못깎기 반지름 2 모서리선 모서리선 확인. 다시 한 번 더 못깎기, 이번에는 반지름 4, 그 다음 모서리선 클릭 확인. 그 다음 모따기 거리값 4 클릭 클릭 확인. 검토하겠습니다. View, 숨겨진 모서리 음영 처리, 정면도, 우측면도, 그 다음 평면도. 저장, 컨트롤 S. 파일 이름은 연습도면 24-2 저장. 다음 시간에는 연습도면 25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